이렇게 이렇게 스타일을 내는 가발이거든. 근데 이게 말을 안 들어. 계속 이렇게 쏠리고 그러면은 이 초보자들이 이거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감당이 안 된 거야. 그러니까 결국은 뿌리채 없애버린 거지 머리를.
음,
다 없애버린 거야.
그치?
어.
근데 뿌리채 없애버려도 이제 원장님이 이렇게 심었어도 원장님도 이거를 좀 더 방향을 더 잘 알면 더 이렇게 이 방향을 흐름을 잘 찾아서 막 찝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만 집어서 심어주면 훨씬 더, 더 말을 잘 듣는 애로 만들 수 있어.
그래야 좀 쉬운 거고. 응.
그러니까 방향을, 왜 우리가 가발 심을 때 방향 자꾸만 가르쳐주는 이유가 딴 데 가서 배우면 그냥 심는 것만 배우지 막 그 제대로 모르잖아.
응.
음,
그러니까 가발을 채워줄 때도 지네 개나 방향 상관없이 막 숨만 채워주면 되는 줄 알아.
음,
이 방향, 이, 이 가발의 디자인을 생각하면서 그 방향을 찾아주면 이왕 심어놓은 것도 훨씬 예쁘고 그 다음에 말도 더 잘 듣고.
음.
아, 보기엔 이렇게 쉬운데 나는 하나 떠. 아, 걸렸다. 안 걸려, 안 걸려. 너무 안 걸려.
이러면은 이 지금 내가 심으니까 원장님은 막 얼기설기 거미줄 같이 보이잖아, 그지?
응, 응.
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어때? 훨씬 더 이렇게 잘 가지?
그러니까요.
응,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. 여기 이렇게 심어놨잖아요.
네.
그지? 이렇게. 응? 응.
안 떠지더라고, 나는. 아, 한번 뜨는 게 너무 힘들어.
응.
그 뜨는 게.
스킨 바늘도 떴어, 망바늘도 떴어.
스킨바로 했죠.
응.
근데 이거 연습이 필요하더라고요, 진짜.
응. 그냥 여기서 얘를 그냥 여기서 콕 찔러갖고 조금만 탁 뜨면 돼, 이렇게.
음,
아직 그래도 이게 스킨이 삭질 않아가지고 이 정도면 아주 상태가 좋은 거야.
음. 앞에 숙인 부분을 일부러 잘라놨대요, 저렇게?
아니, 빠진 거야, 머리가.
머리를? 빠진 거예요?
근데 여기는, 여기는 말을 안 듣고 돌아가니까, 안 들으니까 뭉챙이로 뚝 잘라놔 버린 거고, 그것도
여기는 빠, 여기는 빠진 거고, 뭉탱이로 뚝 잘라놔.
음,
바보 같아. 커트를 알면 약간씩 약간씩 밑뿌리를 쳐가면서 방향을 맞춰서 심어줬으면, 이렇게 커트를 쳤으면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거든. 근데 모르, 그러니까 몰, 사람들이 정말로 몰라서 그래.
음,
아무리 가르쳐줘도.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내가 얘기해 주는 거를 실제로 체감하지 못하잖아.
음, 음,
자기가 손님을 씌우면서 자기가 왜 오랫동안 머리를 했기 때문에 자기 식대로 하면 될 것 같은 그 느낌이 있거든.
음, 음, 음,
해본 사람들은. 그래서 그냥 하는 거야. 그래도 안 되면 또, 또 어쨌든 미용사들은 멘탈이 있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설득하는 거지.
음.
이런 데가 이렇게 방향이 안 맞았던 거잖아. 이러니까 지금 어때?
응, 응, 응.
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잘 맞아지잖아. 그지?
응, 응,
약간 지금 원장님이 여기 노란 머리 심은 것도 이 색을 넣어주니까 훨씬 딱 흡수를 돼버리잖아.
응.
그지? 이렇게 심어주면 돼.
응.
이런 식으로요.
네, 네, 네.
지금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럼 말 듣겠지? 자, 머리 이렇게 잘라서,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이걸로 다 심고도 남아.
열심히. 아, 이 검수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얼른 해야 돼. 오늘 하고 가요.